전 이미 준비가 되었어요.
예! 해결사가 필요해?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에이, 나 불렀냐?
와, 날 찾아올 줄 알았다고!
<laughs> 나와 함께하고 싶나요? <laughs> 제 차례인가요? 야! 야! 치! 아! 야! 치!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라도 갈 수 있어요. 잘 생각했어요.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떠올려봐요. 멋진 모습을 기대할게요. 이제 떠나볼까요? 어? 어? 어?
소울다이버즈의 비공개 테스트에 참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소울다이버 여러분을 안내하기 위한 시스템, 라니아라고 합니다. 제2의 나라에서 당신은 세계를 구하는 용사가 되는 것도 왕이 되어 나라를 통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럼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어?
그럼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무리 해도 연결되지 않았었는데. 어? 설마 미래기업 사람인가요? 어느 세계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 당신은 혹시... 하필이면 이럴 때 안 돼! 저기, 제가 꼭 다시 찾아갈게요. 그러면 그때...
어이! 어이! 정신 차려! 왜 그렇게 어리 빠져 있어? 예? 어서 피해! 아무튼 10년 감수했네. 저긴 여왕님의 큰일이야. 여왕님이 위험해. 봤어? 여왕님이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있어.
어?
빨리 여왕님을 도와드리러 가야 해. 으아! 이런, 어떡하지? 저길 통해서 성벽 위로 돌아가자. 저길 봐! 이럴 수가, 마물들이. 이봐, 괜찮아?
어서 여왕님께.
예, 어쩔 꼭 살아서 만나자고. 뭐야, 이놈들은.
끈질기고 그 지도가 왕국의 명운보다 중요하다는 건가?
이곳을 지키는 것이 왕국의 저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명도 여기까지인가 보고. <laughs>
여왕님!
음?
어떻게 될 거야? 괜찮을 거야?
아직 살아남은 놈들이 있을 줄이야.
이 녀석 당장 여왕님한테서 떨어져!
당신은 어느 세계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 그게 당신일 줄은.
네 놈들부터 처리해주지.
당신 말대로 저의 사명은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드디어 포기할 맘이 든 건가?
코, 부탁할게요.
갑자기 그런...
수호기사여, 부탁합니다.
그것은
수호석을, 세계의 운명을.
어딜 감히!
잠시만 참으라고!
샤!
아이고 죽겠네. 넌 괜찮아? 수호석이...
<laughs> 아, 우리 살아있는 거 맞지? 조금만 늦었어도 당했을 거야. 어쨌든 살아남았으니 입냄새 좀 고민이라는 것을 좀 해보자고. 여왕님은 무사하실까? 분명 지도라고 말했어. 수호석이 왕국의 보물인 것은 맞지만 아무튼 녀석들이 노리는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 여왕님을 어쩌지는 못할 거야. 그렇긴 해도 여왕님을 되찾아 왕국으로 돌아가야 해. 일단 여기가 어디인지 알아보자. 가자고. 아, 저건... 여긴 에스타바니아일 거야. 일찍이 세계를 통일했던 나라지. 에스타바니아로 가보자. 지금 이 상태로 이름 없는 왕국에 돌아가 봐야. 에스타바니아의 힘을 빌려 여왕님을 구출해야 해. 우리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을 거야. 우선 에스타바니아로 향하는 길을 찾아보자. 응.